자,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직선이 이 직선과는 평행하다 얘기했고 이 직선과는 수직이라고 얘기를 했어요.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기울기 같다. 그럼 기울기를 먼저 하나씩 찾아봐야겠네요. 이 직선은 ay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y가 마이너스 a분의 1x 마이너스 a분의 1이죠. 그래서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1이 되고요. 두 번째 직선은 y는 3x 플러스 1이니까 x 앞에 있는 계수가 우리 기울기가 되죠. 기울기는 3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두 개의 기울기가 같아야 하니까 마이너스 a분의 1이 3이랑 같은 얘기겠죠. 따라서 마이너스 a분의 1이 3이니까 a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다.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러면서 세 번째 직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. 지금 y 앞에 뭔가 이런 게 붙어 있어서 복잡해 보이지만 여기 마이너스 붙어 있는 이 부분을 통째로 이항시키면 15-b의 y가 2x-1이 되고요. 지금 y만 남기기 위해서 양변을 15-b로 나눠줄 거예요. 그러면 y는 15-b분의 2의 x 그리고 마이너스 15-b분의 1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때의 기울기는 x 앞에 계수인 15-b분의 2가 되고요. 그럼 여러분 수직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죠? 첫 번째 직선의 기울기와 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. 근데 그 기울기는 아까 3이라고 얘기했으니까 3 곱하기 15-b분의 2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거고요. 결국은 식 정리해보면 6은 마이너스 15 플러스 b가 되겠죠? 따라서 구하고 싶은 b는 15 플러스 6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래서 21이 되겠네요. 자, 구하고 싶은 AB의 값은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21이라서 마이너스 7이 되는데, 지금 여기 마이너스 7이 되는데 여기에는 지금 답이 없죠? 답을 지우고 마이너스 7로 답을 구하시면 됩니다.